산악 지형이 많은 강원도 어느 외딴 마을에는 칠십오 세의 약초꾼 김영재가 조용하고 규칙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소나무 숲으로 덮인 본구리 위로 해가 떠오르기 전 그는 대나무 바구니를 등에 지고 좁은 산길을 걸으며 바위 틈에서 자라는 야생 약초를 채취합니다. 마을 장터, 흙바닥 광장을 한옥들이 둘러싼 그곳에 그는 소박한 좌판을 펴고 인삼, 쑥잎, 말린 뿌리 등을 마을 사람들과 드물게 찾아오는 방문객들에게 판매합니다. 구부정한 그의 모습은 해진 회색 무명옷과 찌그러진 밀짚모자에 가려 마을의 평범한 노인처럼 보입니다. 이웃들은 존경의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이지만 그의 모습에 오래 시선을 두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지친 눈빛 뒤에는 마을 사람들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영재는 부산의 어두운 골목길에서 경외와 두려움이 뒤섞인 속삭임으로 불리는 부산의 호랑이였습니다. 희미한 정오 불빛 아래 돈을 거는 사람들의 함성으로 둘러싸인 지하 격투장에서 그는 무적이었고 정확한 타격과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듯한 힘으로 상대를 쓰러뜨렸습니다. 울퉁불퉁하고 핏줄이 붉어진 그의 주먹은 한때 잔혹한 승리와 무규칙 격투의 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극적인 사건, 그가 떠올리려 하지 않는 어느 밤의 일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죽음으로 끝난 싸움, 그의 잘못이 아닌 실수, 그리고 그 세계에서 그를 내쫓은 배신으로 인해 그는 영원히 격투장을 떠났습니다. 영재는 강원도 산골의 고립을 피난처로 택했고 군중의 소음 대신 숲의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이곳에서 나무 사이를 스치는 바람은 돈을 거는 사람들의 함성을 대신하고 신선한 약초의 향기는 한때 그의 삶을 가득 채웠던 땀과 담배 냄새를 지워줍니다. 그는 마을 외곽에 초가지붕과 계곡을 향한 작은 창문 하나가 있는 작은 나무 오두막을 지었고 밤에는 장작 난로 옆에서 몸을 녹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약초 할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는 인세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고 수줍게 웃으며 말을 아낍니다.
가끔 호기심 많은 아이가 그의 손에 있는 흉터에 대해 물으면 그는 젊었을 때 힘든 일을 해서 그렇다고 중얼거리며 시선을 돌립니다. 새벽의 새소리와 마을을 가로지르는 시냇물 소리에 맞춰 그의 삶은 이제 평온하게 흘러갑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알아채지 못하는 조용한 외로움, 공허함이 그를 따라다닙니다. 그는 마을 축제나 장터에서의 긴 대화를 피하고 그를 품어준 산의 고요함을 더 좋아합니다. 그는 나누지 않는 과거의 무게, 그의 깊은 주름과 왠지 모르게 나이보다 더 무거워 보이는 그의 어깨에 반영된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그는 그저 평범한 노인, 마을 풍경의 일부인 나무나 돌멩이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의 가슴 속에는 부산의 호랑이가 여전히 잠들어 숨쉬고 있으며 깨어날 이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개가 짙게 드리운 어느 날 아침, 강원도의 산들은 짙은 회색 장막에 휩싸여 자연의 소리를 잠재웁니다. 약초 바구니가 거의 가득 찬 김영재는 습기에 젖은 밀짚 모자를 쓰고 좁은 길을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그때 거친 목소리와 무거운 발소리가 갑자기 침묵을 깨뜨립니다. 얼굴에 흉터가 있고 허리에 날카로운 칼을 찬 거친 중년 남자 최민식을 필두로 한 불법 사냥꾼 무리가 안개 속에서 나타납니다. 그들은 보호받는 사슴과 멧돼지를 불법으로 사냥하여 암시장에서 털과 뿔을 팔아 이익을 챙기고 있으며 이 행위는 몇 달 동안 마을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초애는 영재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냉소적인 웃음을 터뜨립니다. 늙은이가 여기서 뭘 하는 거야? 여긴 우리 구역이야. 그는 어깨가 넓고 배낭과 소총을 맨 세 명의 동료들이 다가오는 동안 도발합니다. 그들은 그의 구부정한 모습과 바구니를 든 떨리는 손을 조롱하며 그가 그들의 영역을 침범했다고 비난합니다. 갑자기 그들 중 한 명이 영재의 등에서 바구니를 잡아차에 땅바닥에 던지고 진흙투성이 부츠로 약초를 짓밟습니다. 다른 한 명은 그를 거친 나무 줄기에 세게 밀치고 일당은 웃음을 터뜨립니다. 네, 오두막으로 돌아가, 늙은이야. 최는 바닥에 침을 뱉으며 조롱합니다. 몇 미터 떨어진 곳에서 장작을 패던 마을 사람들은 안개 속에서 이 장면을 지켜봅니다.
그들의 얼굴은 공포로 일그러지지만 감히 개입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은 사냥꾼들이 그보다 사소한 일로도 온 가족을 협박했고 그들의 소총 소리가 이전에도 산에 울려 퍼졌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외면하고 못 본 척하며 바람이 조롱하는 소리를 실어 나르는 동안 침묵합니다. 여전히 나무에 기댄 영재는 모자가 눈을 가린 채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그는 모욕에 대답하지 않지만 축축한 땅바닥을 짚은 그의 손가락은 천천히 오므라들어 억눌린 힘으로 땅을 움켜쥡니다. 공기 중의 긴장감은 끊어질 듯한 활시위처럼 고조됩니다. 사냥꾼들은 그들이 무엇을 깨우고 있는지 모른 채 계속 웃고 있습니다. 미묘한 빛이 영재의 눈을 스칩니다. 모자 그림자 아래 거의 감지할 수 없는 섬광, 한때 상대를 지배했던 부산의 호랑이의 희미한 메아리입니다. 그는 깊이 숨을 들이쉬고 가슴이 천천히 부풀어 오르는 동안 주변의 안개는 더욱 짙어지는 듯합니다. 무언가가 곧 변할 것이고 자신들의 잔혹함을 확신하는 사냥꾼들은 그들이 단순한 마을 노인 이상의 존재를 건드렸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강원도의 산에는 긴장감이 감돌고 소총을 어깨에 맨 덩치 큰 사냥꾼 중 한 명이 여전히 나무에 기대어 있는 영재를 걷어차기 위해 다가옵니다. 발이 목표에 닿기 전에 영재는 예상치 못한 속도로 반응합니다. 유연한 동작으로 그는 왼손으로 공격자의 발목을 잡고 비틀면서 그 힘을 이용하여 진흙탕 바닥에 넘어뜨립니다. 갑작스러운 충격은 숲의 침묵을 깨고 천둥처럼 울려 퍼집니다. 합기도와 지하 격투장에 비열한 기술이 혼합된 그의 기술은 나이를 믿을 수 없을 만큼 정확하며 사냥꾼은 다리를 잡고 고통에 신음합니다. 다른 사냥꾼들은 얼어붙었고 웃음소리는 목구멍에서 멎었습니다. 최민식은 당황한 듯 눈을 가늘게 뜨고 칼을 더 꽉 쥐었습니다. 젠장, 뭐야? 그는 으르렁거렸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희미한 떨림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들 사이에서 니코틴으로 물든 손가락을 가진 나이든 사냥꾼이 뒤로 물러섰고 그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수십 년 전 부산의 어두컴컴한 지하실에서 그 동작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저 자는 호랑이인가? 그는 거의 혼잣말처럼 중얼거렸고 유령처럼 전해 내려오는 격투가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한 채 그를 쳐다보았지만 그들의 눈에는 뚜렷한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차에 파악하기도 전에 우렁찬 엔진 소리가 안개를 가르며 빠르게 다가옵니다. 나무 그림자 속에서 네 대의 오토바이가 빠른 속도로 나타나 마른 덤불을 짓밟으며 그룹 주변에 반원을 그리며 멈춰섭니다. 낡은 가죽 재킷과 바랜 문신을 한 백발의 바이커들은 위협적인 침묵 속에서 오토바이에서 내립니다. 그들은 영재의 옛 동료들, 격투장과 거리에서 함께 싸웠던 남자들입니다. 이제는 길 위에 방랑자로 살아가지만 여전히 깨지지 않는 충성심으로 묶여 있습니다. 턱에 듬성듬성한 수염과 흉터가 있는 리더는 헬멧을 벗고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사냥꾼들을 노려봅니다. 영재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고 그의 낡은 밀짚 모자는 떨어져 내려 예전의 강렬함으로 빛나는 눈빛을 드러냈습니다. 사냥꾼들은 손에 여전히 무기를 든 채 망설였습니다. 그들의 허세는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수적으로 불리한 것이 아니라 오토바이 갱단의 위압적인 존재감과 순식간에 수수께끼 같은 인물로 변모한 영재 때문에 포위된 느낌을 받았습니다. 안개는 부분적으로 걷혔습니다. 마치 부산의 호랑이가 깨어나는 것을 보고 자연조차 숨을 죽인 듯했습니다. 사냥꾼들은 오만함 때문에 그 맹수를 과소평가했던 것입니다. 오토바이 갱단은 사냥꾼들을 제압했습니다. 그들의 거대한 체구는 안개 낀 강원도 산길에서 사냥꾼 무리를 에워싸는 침묵의 장벽을 형성했습니다. 깊은 주름과 수년간의 흡연으로 쉰 목소리를 가진 백성호라는 리더는 팔짱을 끼고 존경과 걱정이 뒤섞인 눈빛으로 영재를 바라보았습니다. 아직 솜씨 녹슬지 않으셨구먼요, 형님. 그는 딱딱한 표정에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일어선 영재는 찢어진 소매로 얼굴에 흙을 털어냈고 여전히 바닥에서 신음하는 사냥꾼은 무시했습니다. 그는 깊이 숨을 쉬었고 그의 가슴은 억지로 누른 평온함 속에서 오르내렸습니다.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해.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고 필요 이상의 폭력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백은 다른 오토바이 갱들에게 고개를 끄덕였고 그들은 사냥꾼들을 수색하기 시작하여 칼과 얼룩진 작은 가죽 주머니를 압수했습니다. 영재는 멀리서 떨고 있는 마을 이장에게 다가가 속삭였습니다. 저들을 데려가서 처리하시오. 마을의 정의가 이 일을 맡도록 하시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고 싶지 않았습니다. 사냥꾼들이 제압당하자 백은 그 주머니를 영재의 발치에 던졌습니다. 이걸 찾았습니다. 그는 뭔가 다른 것을 암시하는 어조로 말했습니다. 영재는 망설였지만 다른 잠금쇠를 열었고 구겨진 지폐 뭉치, 부서진 라디오, 그리고 붉은색 도장이 찍힌 누렇게 바랜 서류가 드러났습니다. 그의 시선은 그 종이에 고정되었습니다. 이동호라는 이름이 희미한 글자로 인쇄되어 있었고 인천의 불법 카지노 로고가 함께 있었습니다. 충격은 즉각적이었습니다. 그의 손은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사십 년 동안 묻어두었던 기억의 파도 때문에 점점 더 떨렸습니다. 이동호는 부산 격투장에서 그의 가장 친한 친구였고 경기 후 승리와 값싼 담배를 함께 나누던 동료였습니다. 그 운명의 밤까지는. 조작된 경기에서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바닥에 쓰러진 죽은 상대, 나무 바닥 틈새로 흘러나오는 피, 그리고 동호는 영재를 폭력적인 범죄자로 경찰에 넘겼습니다. 그는 도박 자금을 가지고 도망쳤고 영재를 혼자 저지르지 않은 범죄로 감옥에서 썩게 내버려 두었습니다. 이제 동호는 인천 암흑가의 비싼 양복과 권력으로 주먹을 대신한 불법 카지노 거물이 되었습니다. 영재는 사냥꾼들이 그의 게임의 졸개일 뿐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도시에서 번성하는 동안 산에서 이익을 얻기 위해 그들을 보냈습니다. 백은 영재의 얼굴 변화, 분노로 굳어진 깊어진 주름을 알아챘습니다. 아는 사람이죠? 오토바이 갱은 이미 답을 알고 있다는 듯이 물었습니다. 영재는 주머니를 세게 닫았고 가죽 소리가 산길에 울려 퍼졌습니다. 알았었지. 그는 다른 사람들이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무게를 담아 말했습니다. 이제 임시변통 밧줄로 묶인 사냥꾼들은 그들이 촉발한 일의 심각성을 이해하지 못한 채 두려움과 혼란이 뒤섞인 눈빛으로 영재를 바라보았습니다. 백은 영재의 어깨에 손을 얹었고 드문 위로의 제스처였습니다. 이걸 어떻게 할 셈이오, 형님? 그는 수평선의 시선을 고정한 채 물었습니다. 영재는 즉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에 든 서류를 바라보았습니다. 동호의 이름은 다시 열린 상처처럼 그의 마음속에 타올랐습니다. 부산의 호랑이는 산속에 숨어 있었을지 모르지만 인내심 있는 포식자처럼 방금 그의 먹이를 발견한 것입니다.
피투성이 싸움, 감옥에서의 밤, 그리고 이동호의 배신에 대한 기억들이 김영재를 괴롭히는 동안 강원도의 산들은 뒤로 멀어져 갑니다. 오두막에 앉아 그는 몇 시간 동안 누렇게 바랜 서류를 응시합니다. 옛 친구의 이름은 그가 묻었다고 생각했던 고통을 되살립니다. 희미한 등불 아래 밖에서 모인 옛 오토바이 동료들은 그가 떠났던 세상으로 돌아가라고 주장합니다. 당신은 여전히 호랑이입니다, 형님. 새로운 녀석들을 훈련시키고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 백성호는 열정적인 목소리로 말합니다. 영재는 고개를 저으며 바닥에 시선을 고정합니다. 그 시절은 끝났어. 그는 나이를 넘어선 지친 기색으로 거절하며 속삭입니다. 하지만 과거의 무게는 가혹합니다. 그는 동호를 무시하는 것이 영원히 짐을 지는 것. 마을의 모든 침묵 속에서 속삭이는 불의의 메아리를 의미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낸 후 영재는 결정을 내립니다. 복수가 아니라 사십 년 동안 그를 묶어두었던 장을 끝내기 위해 인천으로 갈 것입니다. 그는 산길에서 낡은 버스를 타고 흐릿한 창문에 그의 주름진 얼굴이 비치는 동안 시골 풍경은 항구 도시의 회색 건물로 바뀝니다. 항구의 소금과 기름 냄새가 살아있는 기억처럼 그를 강타하며 그와 동호가 격투장 형제였던 부산 시절로 그를 데려갑니다. 벽이 얼룩지고 파도 소리가 희미하게 들리는 해변가의 낡은 술집에서 영재는 동호를 만납니다. 검은색으로 염색한 머리와 비싼 양복을 입은 칠십 세의 거물은 부하들에게 둘러싸여 테이블에 앉아 있습니다. 그의 눈은 영재를 보자 커졌지만 그는 거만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직 살아있었나 호랑이? 그는 위스키에 쉰 목소리로 도발했습니다. 영재는 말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테이블로 걸어갔고 부하들은 긴장했습니다. 그는 갈라진 탁자 위에 낡은 사진 한 장을 놓았습니다. 젊고 웃고 있는 두 사람의 희미한 사진이었고 그들의 손에는 권투 글러브가 끼워져 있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길을 택했고 나는 나의 길을 택했어. 영재는 단호하지만 분노 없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것은 공격이 아니라 작별 인사였습니다. 동호는 사진을 응시했고 미소는 사라지고 그가 감출 수 없는 공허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의 손가락은 사진을 만지며 떨렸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영재는 등을 돌려 떠났고 부하들은 마비되었고 술집은 바다 소리 외에는 조용했습니다.
거리의 노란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는 깊이 숨을 쉬었고 사십 년의 무게가 사라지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부산의 호랑이는 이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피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끝이 필요했을 뿐입니다. 김영재는 마음이 가벼워진 채 강원도의 산으로 돌아왔습니다. 인천에서 이동호의 짐을 마침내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다시 약초를 캐는 일상으로 돌아갔고 낡은 카메라로 사냥꾼들의 흔적을 사진 찍어 익명으로 마을 이장에게 보냈습니다. 산림경찰은 신속하게 움직여 소란 없이 범죄자들을 체포했고 아침 안개처럼 평화가 마을에 돌아왔습니다. 영재는 감사를 거절하고 오두막의 침묵을 선호했습니다. 어느 늦은 오후 그는 가장 높은 언덕에 올라가 어린 소나무 한 그루를 심었습니다. 부산의 격투장과 거리에서 잃은 친구들을 기리는 추모비였고 그 의미를 아는 사람은 그뿐이었습니다. 몇 달 후 마을 사람들에게 소문이 돌았습니다. 인천의 거물이 술집에서 울고 있는 모습이 목격된 후 카지노를 폐쇄하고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것을 조용한 약초꾼과 연결시키지 않았지만 마을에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영재를 다른 존경심으로 바라보았고 그가 풍기는 침착함에 궁금해했습니다. 시장에서 한 아이가 그를 힘센 할아버지라고 불렀고 그는 수년 만에 진심으로 웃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비밀은 호기심 많은 젊은이가 숲을 탐험하다가 덩굴 커튼 뒤에 숨겨진 동굴을 발견했을 때 밝혀졌습니다. 안에는 녹슨 트로피, 찢어진 권투 글러브, 그리고 즉석 샌드백이 영재가 훈련을 결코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산의 호랑이는 그림자 속에서 발톱을 날카롭게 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발견은 속삭임처럼 마을에 퍼졌지만 아무도 그에게 맞서지 않았습니다. 영재는 그의 삶을 계속했고 그의 발걸음은 더 확고해졌고 그의 눈빛은 더 생생해졌습니다. 그의 과거가 이제 지역의 전설이 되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호랑이는 평화를 찾았지만 결코 완전히 잠들지는 않았습니다. 산속에 숨겨진 더 많은 비밀을 밝히고 싶으신가요? 채널을 구독하고 시간을 초월하는 조용한 영웅들의 다음 이야기에 빠져보세요.